200만 원으로 시작을 했거든요. 너네는 작은 데니까 capa가 없으니까 안 줘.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그 자리에서 막 울고불고 했던 또 기억이. 지금 이 슬랙스가 2년 동안 5만 장이 넘게 팔렸습니다. 뭐라고 해야 되죠? 저희가 200만 원으로 시작을 했거든요. <laughs> 정말 적은 금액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만큼 근데 발로 정말 많이 뛰었어요. 시장 구석구석 다 돌아보고 사입하는 거 딱 여기에만 썼어요. 저희는 근데 사실 진짜 돈을 조금 들고 시작한 거여서 거의 갖춰져진 재능들로 키워나간 것 같아요. 그리고 되게 재밌는 에피소드 중에 하나가 대형 쇼핑몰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저는 그때 정말 작은 쇼핑몰이었잖아요. 그래서 똑같은 물건을 이제 초이스를 해서 똑같이 사입이 들어갔었나 봐요. 근데 저는 뭐 해봤자 한두 장이고 여기는 막 몇백 장이니까 그냥 그 몇백 장 중에 두 장만 저한테 꺼내서 주면 되는데 그거를 한 달 정도를 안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너네는 작은 데니까 capa가 없으니까 안 줘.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그 자리에서 막 울고불고 했던 또 기억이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다시 그때로 돌아가면 저는 우선 엄청 세게 화장을 하고 갈 거예요. <laughs> 되게 강해 보이게 갈 거고, 그때는 워낙 수수했어가지고 불안해 보이면 안 되는데 우선 불안해 보이면 안 돼요. 그래서 저도 정말 많이 불안했거든요. 왜냐면 처음 보는 사람들이고 처음 가는 공간이니까 너무 불안했는데 그러지 말고 진짜 당당해 보이는 척 연기해야 돼요. 그 동대문에서만 쓰는 언어들이 있어요. 인터넷 치면 다 나오거든요. 그거 꼭, 꼭 익히고 가세요. 꼭 익히고 가면은 확실히 좋아요. 색상을 볼 때도 이거 몇 색상이에요? 이러면 안 되고 몇 깔이에요? 어떤 깔이에요? 이런 깔이라는 단어를 또 써야 되고, 또 뭐 영수증 주세요. 이게 아니라 장기 주세요. 이런 식으로 단어가 있어서 그거를 꼭 공부하고 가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 맨 처음에는 촬영, 보정, 그리고 배송까지 저는 제가 다 했거든요. <laughs> 그렇게 인건비를 많이 줄여가지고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저희 뭐 맨 처음에는 5개로도 너무 행복했죠. 아직도 사진도 있긴 있는데 막 한두 개로 시작했다가 이제 큰 한 박스가 되고, 그 다음에는 이제 많이 돼가지고 그 성장판 슬랙스가 많이 터지면서 그때부터 이제 좀 더 체계를 갖추고 직원들도 많이 뽑고 이랬던 것 같아요. 지금 이 슬랙스가 2년 동안 5만 장이 넘게 팔렸습니다. <laughs>